아침 저녁으론 가을의 문턱을 넘어섰지만 한낮엔 아직 여름입니다. 그만큼 일교차에도 주의하셔야겠는데요. 특히 내륙은 십 도 이상 벌어지는 곳이 많겠습니다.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. 한낮에는 다소 더운 날씨가 예상되는 가운데 먼저 현재 기온 살펴보면 창원이 이십 점 구 도로 대체로 선선하게 시작합니다. 한낮에는 밀양이 삼십일 도, 창원이 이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서부 지역입니다. 오늘 합천이 삼십 도, 진주가 이십구 도로 어제보다 일, 이 도가량 높겠습니다. 또 일부 내륙에는 현재 엷은 안개가 낀 곳이 많습니다. 교통안전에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위성 영상 보시면 우리 지역에는 대체로 화창한 하늘빛이 드러나 있고요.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으로 예상됩니다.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최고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또 모든 해상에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많겠습니다. 주말 동안 비 소식은 없어 야외 활동하기 좋겠습니다. 하지만 월요일부터 비가 지나겠고 이 비는 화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. 기상정보였습니다.